지구상에 육십억 명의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의 심리 상태와 기질, 성격은 전부 달라서 육십억 가지의 심리와 성격, 기질이 있는 것이다. 한 심리학자가 논문에서 한 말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모두 똑같다고 생각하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웹툰은 논리적인 추론으로 사람의 심리를 파악하는 천재 심리학자 프로스트 교수의 여정을 그린 웹툰 닥터 프로스트입니다. 닥터 프로스트는 심리학이라는 소재를 웹툰으로 풀어낸 특별한 작품입니다. 심리학은 어렵다는 편견을 깨버렸죠. 연재를 시작한 이천십일 년 당시만 해도 심리학은 진입장벽이 높은 주제였습니다. 하지만 짜임새 있는 스토리 구성, 추리 웹툰을 방불케 하는 반전, 긴장감 있는 연출로 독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지친 현대인의 마음을 위로해주는 심리학 서적 같은 웹툰 닥터 프로스트 본격적으로 만나볼까요? 느지막한 저녁 시간, 한 커플이 바로 들어옵니다. 술도 마시고 웃으며 대화도 하고 선물까지 건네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모습. 그런데
저 여자분 거짓말을 하고 있네요.
갑자기 이게 무슨 초치는 소린가요?
어쩌면 이대로 안 돌아올지도 모르겠네요.
저주에 가까운 말까지 퍼붓습니다. 결국 이 남자 화가 머리끝까지 치솟습니다. 그런데 백발의 바텐더가 했던 얘기가 정말 맞았던 걸까요? 그는 대체 어떻게 여자의 행동을 미리 예상했던 걸까요?
남녀 관계에서 여성의 핸드백은 어느 정도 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만나신 지 두 달이 넘었는데도 손님과 먼 곳에 핸드백을 놓는 것은 아직 두 분이 친밀하지 않다는 의미가 되죠. 사람들은 말싸움을 하거나 상대의 이야기를 듣고 싶지 않을 때 보통 팔짱을 끼고 있거나 다리를 꼬고 있죠. 그건 자기 자신을 방어하는 심리적인 표현입니다. 난 당신에게 마음을 열지 않는다 라는 전형적인 의미죠. 잊고 싶지 않은 곳, 여기가 아닌 다른 곳으로 가고 싶을 때, 그럴 때 사람의 하반신은 가고 싶은 곳의 방향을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여자분의 경우엔 출구였죠.
얼핏 본 행동만으로 사람의 심리를 파악한 그의 이름은 프로스트. 관찰력과 논리로 심리를 파악하는 천재 심리학자이자 용강대학교 심리학 교수인데요. 하지만 이런 그에게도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인간적인 감정이 결여되어 있어 남들에게 공감하지 못하죠. 그런데 이런 프로스트 교수가 용강대 학내 상담소 상담을 맡게 되면서 이야기가 시작합니다. 풍부한 감정으로 내담자를 공감하고 위로할 줄 아는 심리학도 윤성아 조교와 함께 말이죠. 두 사람은 다양한 케이스를 가진 내담자를 만나 겉으로 보이는 문제뿐 아니라 속 깊은 마음의 문제까지 짚어내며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해줍니다. 처음엔 서로를 이해하지 못했던 두 사람. 하지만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며 사건을 해결해 나가고 유대감은 점점 커져갑니다. 픽션이 섞인 에피소드지만 이렇게 다양한 내담자를 만나고 그들이 치유받는 과정은 독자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실제로 케이스 사례와 치료 방법은 심리학을 전공한 이종범 작가님의 시선과 전문가들의 감수를 통해 그려졌다고 하니 더욱 신뢰가 가죠. 이렇게 많은 케이스를 해결한 천재 심리학자 프로스트 교수에게는 또 하나의 비밀이 있었는데요. 사실 그도 어린 시절 치료를 받던 내담자였다는 것. 선천적으로 공감 능력이 결여되어 있었던 프로스트는 부모님의 손에 이끌려 병원에 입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유난히도 친절하던 담당 의사 선생님을 만나며 심리학을 공부하게 되는데요. 바로 그가 지금의 프로스트에게 용강대학교 교수직을 제안한 천상원 교수입니다. 천상원 교수는 프로스트의 부모님이 사고로 세상을 떠나고 그가 삶이라는 지옥에 버려졌다고 생각할 때 그를 구원해준 인물입니다.
심리학을 한번 공부해보는 건 어떠니? 모든 상담자는 자신의 그림자를 직시하며 걷는 사람들이니까.
아버지이자 스승이자 은인 같은 존재였죠. 천상원 교수에게는 또 한 명의 제자가 있었는데요. 프로스트와 닮았지만 또 다른 천재. 이름은 문성현. 오랜만에 프로스트를 찾아온 문성현은 의문의 말을 남긴 채 사라집니다.
지금 자살할 장소를 찾아다니는 학생이라거나?
그런데 실제로 일어난 자살 사건. 프로스트 교수조차 보지 못한 부분을 꿰뚫어본 남자. 도대체 정체가 뭘까요? 문성현도 프로스트처럼 인간은 누구나 똑같다라는 사상을 가졌지만 뛰어난 공감 능력으로 인해 어릴 적부터 인간의 밑바닥과 이면을 봐왔고 결국엔 인간을 혐오하는 악마가 됐습니다. 문성현은 생각보다 더 큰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바로 대한민국을 혐오의 나라로 바꾸는 것이었죠. 그때 문성현을 수상하게 여기고 지켜봐온 천상원 교수가 문성현을 찾아가 경고합니다.
하지만 내 제자들을 건드리는 건 큰 실수야. 절대로 용서하지 않겠네.
하지만 결국 천상원 교수 사망.
요란히 울려 퍼지는 침묵만이 나를 감싸고
감정을 느끼지 못하던 프로스트 교수가 아버지처럼 따랐던 스승의 죽음 앞에
바삐 옮기는 걸음은
그게 슬픔이라는 거다.
묻게 가라앉고 눈앞에 비친 너를 보고 뒤에 읍조이는.
처음 감정을 느끼고 울음을 터뜨립니다. 이제 문성현을 막을 사람은 프로스트밖에 없습니다. 그는 천상원 교수 대신 문성현을 막기 위해 팀을 꾸리고 함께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감정이 결여된 인간이었지만 타인과의 교류를 통해 감정을 찾게 된 프로스트와 인간의 곁에 있었지만 인간을 혐오하게 된 문성현. 둘은 서로를 멈추기 위해 자신의 신념이 옳다고 증명하기 위해 싸우기 시작합니다. 과연 프로스트는 문성현을 막을 수 있을까요? 닥터 프로스트는 인간은 타고나느냐, 길러지느냐 이걸 끊임없이 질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닥터 프로스트를 보면서 누군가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세요. 어느새 공감하고 위로받고 계실 겁니다. 그럼 지금까지 김리앱이었습니다.